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2025년 1월부터 프랑스에서 시행되는 중요한 변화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특히 한국인 관광객이나 유학생분들께 유용한 정보들만 쏙쏙 골라왔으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, 단일 요금제 도입. 이제 파리와 일드프랑스 지역에서 지하철 RER 지역 열차를 탈 때 구간수에 상관없이 2.50유로로 통일된 요금을 지불하게 됩니다. 이전에는 복잡한 요금 체계 때문에 티켓 구매할 때 번거로웠죠? 이제는 이런 걱정은 끝! 심플하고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. 두 번째, 나비고 패스 요금 인상. 월간 나비고 패스 요금이 약간 오르는데요. 기존 86.4유로에서 88.8유로로 인상됩니다. 소폭 인상이긴 하지만 일드프랑스 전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리베르테 패스의 혜택이 더욱 확장됩니다. 특히 이 패스는 대중교통 후불 결제가 가능하고 무료 환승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자주 이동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세 번째, 공항 이동 단일 티켓. 이제 샤를 드골 공항과 오를리 공항을 오가는 단일 티켓이 13유로에 제공됩니다. 출발지나 도착지에 관계없이 동일한 요금이라 공항 이동이 훨씬 간편해졌죠. 특히 여행 일정 중 공항 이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. 4. 기존 티켓의 단계적 폐지. 네 번째는 기존의 T티켓 묶음, 주말 청소년 패스 같은 티켓들이 단계적으로 사라진다는 점이에요. 대신 새로운 티켓 시스템이 적용되는데요. 이는 대중교통 이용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한 조치라고 합니다. 이제는 좀 더 스마트한 방식으로 티켓을 구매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? 스마트폰을 통한 대중교통 이용. 마지막으로 2025년 봄부터는 스마트폰을 통해 나비고 리베르테 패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별도로 카드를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스마트폰 하나로 대중교통을 탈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해질 것 같아요. 이 기능이 활성화되면 여행이나 일상생활이 더욱 간단해지겠죠? 오늘 소개해드린 변화들이 프랑스를 여행하거나 유학 중이신 분들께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